펩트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의 신입니다. 제가 주말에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월요일날 급등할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5% 상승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좀 7만원을 돌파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오늘도 두 가지 또 좋은 소식을 제가 갖고 왔습니다. 일단은 제가 찍는 시간 말씀을 좀 드리면 현재 시간 오전 10시 54분을 지나고 있고요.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는 장중에 살짝 눌렸다가 그러니까 중국이 보복관세를 이제 발표를 했죠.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주목해야 될 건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관세 인상이 없어요. 좀 우려만 있고, 그리고 저기 통계청에서 발표한 게 만약에 이 관세가 무역전쟁이 일어난다고 하더라도 수출이 1.6% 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겁먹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장을. 요거 좀 기억하시고요. 펩트론은 오늘 또 두 가지 뉴스가 있어요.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자, 오늘 이제 어제 저녁에 나온 뉴스네요. 9일 오후 6시에 나온 뉴스인데 지금 우리나라도 실적 발표 시즌이긴 한데 지금 글로벌로 실적 발표 시즌이거든요. 특히 이제 미국 같은 경우도 지금 실적 발표하고 있는데 전 세계에서 지금 비만 치료제 시장을 선도하는 <clears throat> 회사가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덴마크의 GDP가 이 회사 하나 때문에 지금 2%가 올라갔다고 하는 노보노디스크, 그 다음에 미국의 일라이 릴리가 되겠습니다. 최근 이제 젭바운드 출시로 좀 폭발적인 성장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펩트론이 관련된 기술 수출도 하고 또 로열티 계약을 받기 때문에 이 두 회사의 실적 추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두 회사는 이미 떼돈을 벌고 있기 때문에 1년에 20, 30조 이상 벌거든요. 자, 제가 실적 발표 보고 정말 놀란 게 작년 매출이 각 32.25%가 늘었어요. 지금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그래서 전체 매출 중에서 비만 치료제 매출이 36.2%와 22.4% 차지하고 세계 시장도 14.4%로 초고속 성장을 한다. 그래서 이 시장 같은 경우가 워낙 빨리 성장을 하고, 이따가 기사 두 번째 이제 말씀드리겠지만 현재 지금 비만 당뇨 환자가 25억 명이 벌써 넘는다고 해요. 그래서 2040년에는 40억 명이 넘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이제 가장 암, 그 바이오 섹터 중에서 크다고 하는 암 섹터보다 더 빨리 커지고 더 큰 시장이 될 수 있다. 좀 이런 전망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그거를 이제 매출로 보여주고 있고, 좀 매출로 보면은 지난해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는 매출이 지금 65조 2100억, 그리고 노보노디스크는 58조. 엄청나네요. 예, 두 기업의 매출 폭증은 GLP-1 기반의 당뇨 및 비만 치료제 매출이 크게 성장한 걸로 보여진다. 그러면 이쯤에서 좀 궁금한데 일라이릴리 한번 볼까요? 실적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라이릴리 미국 그 바이오 회사고, 일단은 시총은 무려 1313조. 자, 우리 삼성전자 우리나라 1등 시총이죠? 이거에 벌써 그냥 거의 한 4배네요, 4배. 어마어마하네요. 네, 삼성전자가 지금 거의 300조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4배. 그 다음에 실적을 볼까요? <clears throat> 자, 보시면은 2023년까지는 40조 언저리 했다가 지금 한 10조 정도 벌고 있죠. 근데 작년에 이렇게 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지금 실적 성장세가 매우 무섭기 때문에 이 점이 주목이 된다. <clears throat> 그리고 가장 이제 놀라운 거는 신제품인데 보시면은 지금 자 보시면 자 여기 있네요. 일라이릴리의 실적 상승을 지금 기인하는 게 비만 치료제 매출이 급증한 이유는 젭바운드가 지난해부터 본격적으로 판매돼. 자, 신상품이죠. 그래서 젭바운드 매출은 2023년보다 2714%. 야, 눈을 뭐 의심하게 할 만한. 자, 요즘에 저성장 시대, 우리나라 1% 성장도 할까 말까 하는 시대에 이런 고성장하는 섹터가 있으니까 돈이 이쪽으로 몰릴 수밖에 없죠. 거기다 노보노디스크도 지금 삭센다 매출이 미친 듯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전 세계 지금 바이오 회사들이 비만 당뇨 치료제에 지금 진출을 하고 있고 우리나라 기업들도 진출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렇게 고성장하는 섹터, 예, 2차 전지보다 더 빨리 성장하는 섹터니까 아직도 펩트론은 기회가 있다. 그리고 비만 치료제를 개발 중인 국내 제약사 관계자는 비만 치료제는 빠르게 성장하고 있기에 후발주자들에게도 아직까지 기회가 있는 블루오션. 그렇죠. 아직까지는. 예, 그래서 이제 그 반감기 기술을 적용하는 펩트론이 아직도 유효하다고 할 수가 있겠고요. 제가 이제 정리를 좀 해드리면은 G2G 바이오 제가 정리해드렸죠. 기사 보면서 개발이 아니라 이제 그 개발한 게 아니라 개발을 협업했다. 그러니까 특허를 낸 게 아니라 개발 협업. 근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펩트론은 호주에서 특허를 이미 득을 했다.
그래서 요거하고 격차가 지금 몇 년이 난다 그랬죠? 제가 2년 이상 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이 부분에서 아무래도 모멘텀이 있을 수밖에 없다고 하는 거고, 그래서 오늘도 지금 6% 갑자기 급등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제가 펩트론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바닥권에서 계속 그 박스권 하단에 매수하셔도 좋다 말씀드린데, 오늘 기관하고 외인 지금 보시면 실시간으로 쓸어 담고 있네요. 그죠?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조금 장기적인 걸로 봤을 때 제가 이제 비만 당뇨 시장 규모를 좀 말씀드릴게요. 자, 비만 당뇨의 도대체 원인은 뭘까? 알고 보니까 현대인의 불안정한 습관. 뭐 저도 그렇지만 워낙 바쁘죠, 현대인이. 그래서 시간도 없고 사실 이제 식습관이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국내 비만 인구가 10명 중 4명, 미국은 6명이라고 하고요. 현대인의 불안정한 식습관이 비만의 원인으로 꼽힌다. 성인병이죠. 그야말로 선진국병이라고 하고, 지금 보면은 2023년 재작년 기준으로 그럼 얼마가 이렇게 환자군이냐? 무려 23억 3천몇 명. 엄청난 숫자예요. 그리고 이제 일론 머스크도 얘기했지만 비만 치료제 시장을 이제 안정화시켜서 약값을 싸게 해서 비만을 고치게 되면은 국가에서 나가는 이제 의료 보조비, 의료 지원비도 획기적으로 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국가 장려 사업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투자해 주신 이런 금액 자체가 어떻게 보면 우리의 이제 복지하고도 연결이 돼 있으니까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거고. 자, 이게 여기서 주목해야 될 거는 이게 단기간에 고쳐지지가 않을 게 식량 불안정이 배고픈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건강하지 않은 식단, 고칼로리 음식, 이게 또 스트레스 받아서 그렇죠. 막 술 먹고 또 과음하고 또 뭐 인스턴트 먹고 패스트푸드 먹고 또 단 거 짠 거 먹고 맵고 이런 거 먹다 보니까 뭐 저도 이제 식단을 하긴 하는데 제가 9kg 뺐는데 이게 가끔은 일주일에 한 번씩은 이게 매운 거 저도 먹거든요. 제가 술, 담배, 커피를 다 끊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어쩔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불안정성이 비만으로 이루어지는 경우는 여러 가지가 있다. 일단 우선 음식으로 영양소가 충분하지 않은 상황에서 음식을 지방으로 저장하는 신체 구조가 첫 번째고, 그러니까 이제 충분하지 않은 상황에서 한꺼번에 음식을 많이 먹으면은 지방으로 저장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인스턴트 많이 먹고 막 그러면은 막 배만 나오고 그러잖아요. 저도 배가 지금 빠지고 있는데 상당히 쉽지가 않습니다. 예, 런닝해야 되는데 또 쉽지가 않아요. 지금 하루에 10,000보 이상 지금 걷고 있지만. 두 번째는 또 한꺼번에 또 많이 먹고 만성 스트레스. 이 스트레스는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아니, 무한 경쟁이잖아요, 자본주의는. 그러니까 제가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 이 구조적으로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중장기로도 더 유망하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식습관이 심해지면 결국은 비만하고 당뇨에 걸릴 확률이 높다. 저희 가족분도 지금 당뇨가 계신데, 그래서 또 청년 당뇨가 또 요즘 많아요. 그 청년 당뇨가 일어나는 주요 원인도 비만이다. 그러니까 비만은 만병의 근원이에요. 그래서 비만 치료제를 중장기적으로 보는 게 좋다. 몸속에 지방세포가 많거나 크면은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 호르몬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혈당 스파이크라고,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뭐 라면 같은 거 먹잖아요. 그럼 혈당이 확 올라가고 짬뽕 같은 거 먹으면 확 내려가고 해서 이게 또 안 좋아요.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뭐 식초 타서 먹고 이런 방법들이 있지만 결국은 쉽지가 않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현대인들이 바쁘고 무한 경쟁 사회에서는 비만은 늘어날 수밖에 없고, 벌써 지금 재작년 기준으로 제 숫자 보고 놀랐는데 23억 5천만 명, 23억 3천만 명. 근데 이게 2040년 되면은 얼마? 40억 명 이상으로 늘 수밖에 없다. 자, 40억 명이면은 2명 중에 1명이 환자예요. 자, 이 40억 명이 비만 치료제, 비만 관련 그 의약품에 쓰는 약을 우리가 로열티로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면은 일부만 받더라도 매우 이게 큰 시장임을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제가 비만 치료제 펩트론 지금 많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찍고 있는데 계속 오르잖아요. 매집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저희 방송 보시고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 하신 분들 매우 매우 축하드립니다. 자, 그래서 차트를 다시 한번 좀 열어보면 오늘 자 보시면 일봉상 21선 시원하게 돌파해주는 모습이죠. 자, 그래서 이제 단기적으로 보면 10만 8천원 라인 돌파하는지 좀 지켜볼게요, 이번 주에. 어쨌든 제가 볼 때 상반기에는 13만 2천원 돌파하니까 홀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홀딩 전략으로 가지고 갈게요. 이런 주식은 절대 파는 게 아닙니다. 비만 방금 보셨잖아요. 40억 명 시장이에요. 자, 그러니까 매집이, 자, 이게 보통 매집이 아니죠. 자, 그리고 시총이 뭐 크다고 할 수 있는데, 예, 지금 뭐예요? HLB 같은 아직 지금 매출 없는 것도 지금 시총이 10조예요, 10조. 일라이릴리? 아, 그 저기 펩트론? 이제 2조예요. 아주 싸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이미 수익 중이신 분들도 많아요. 펩트론 같은 경우는 워낙 장기간 계단식으로 올랐기 때문에. 그래서 후속주 제가 하나만 소개를 드리면은, 오늘도 화두인데 클로봇 화두죠. 이거 지금 삼성전자 인슈 이슈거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먼저 가고 갔죠. 그 다음에 클로봇인데 지금 시장의 화두가 뭐냐면은 삼성전자가 대주주 지분을 갖고 있는 주식을 지금 이제 화두예요. 그래서 저도 찾아봤는데 뭐냐면 이 회사를 찾은 거예요. 지금 땡땡땡땡땡 코스닥 5글자 종목이고요. 진짜 있습니다. 이거 없으면 제가 법적 책임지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이거 대주주로 있는 주식입니다. 일단. <clears throat> 그리고 내년에 영업이익이 10배 이상 증가하고 세력 매집이 막바지 구간이다. 보시면 진짜 삼성전자가 대주주로 등극했죠? 2대 주주 등극했고요. 그리고 실적 보시면 작년에 163억 영업이익, 올해 926억, 내년에 1300억, 13배. 자, 우리가 주식을 오래 했지만 기본적으로 실적만큼 안전한 건 없죠. 그리고 제가 이거 일주일 전에 드린 거. 근데 제가 금요일날 주가 보면은 자, 이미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다. 그래서 상승 초입에 사는 게 좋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자, 실적, 지분, 차트, 그 다음에 외국인이 파란색인데 매집하는 거 한번 보세요. 자, 2년간 매집을 했어요. 이게 안 오를까요? 그러면은 이미 알고 있다는 거죠. 2600개 종목 중에 제가 전수조사하고 최근에 제가 실사까지 다녀온 종목입니다. 확실한 종목. 그래서 실적이 바닥에서 turnaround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10배 올라요. 그래서 10배 수익 상반기에 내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종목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이 종목을 어떻게 그럼 받으실 수 있냐. 2025년도 가장 핫한 우수 대시다 종목이고요. 참여 방법은 지금 휴대전화 유튜브 잠깐 일시정지 버튼 누르시고요. 010-2864-8870으로 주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제 이 관련된 자료 보내드릴 거니까요. 꼭 참여하셔서 펩트론도 대박나시고 이 종목도 대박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